우리 믿음의 대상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 그리스도인이라면 이 정도는 알아야만 하는 그러한 지식 같은 것들을, 예수님에 대한 정보 같은 것들을 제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Jesus Christ, spell 하나하나를 따라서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는 J, Jewish, 유대인으로 나셨으며 침례 요한이 예언했던 분으로서 세상의 기쁨이 되신 분이십니다. E, Evangel. 예수님은 복음 그 자체이시죠? 예수님이 복음이세요. 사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은요, 예수님에 관한 기록입니다. 네 명의 저자가 복음이신 예수님을 각각의 관점으로 기록한 책, 복음서입니다. 그들은 동일하게요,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구원자이심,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복음이심을 증거하고 있는 책들입니다. S, Son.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또한 사람의 아들이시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은 예수님의 신성을, 사람의 아들이시라는 것은 예수님의 인성을 드러냅니다. 예수님은요, 완전한 신이시고 완전한 인간이시라는 의미인데요. 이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을 위해서 꼭 필요한 예수님의 속성입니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래요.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질 수 있는 자격은 아무런 죄가 없으셔야만 하는 거죠. 죄가 있으시다면 그저 자기 죄로 인해 죽는 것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아무런 죄가 없으신 분은 오직 하나님뿐. 그러므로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셔야 하는 겁니다. 더불어 십자가 고난과 죽음이 온전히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또한 완전한 사람이셔야만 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은 아프시지도 않으시고 죽지도 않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요, 완전한 인간으로서 십자가 수난을 온전히 감당하셨던 거예요. 예수님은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사람의 아들, 완전한 하나님, 완전한 인간이십니다. U, us. 예수님은요, 다름 아닌 우리를 위해 오신 거예요. 우리를 너무 사랑하셨어요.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S, Savior. 예수님은요, 구원자이시죠. 구원자가 되어 주시기 위해서 기꺼이 본인 스스로 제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제물이 되어 주시기 위해 C, Crucified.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 매달리신 거예요. 십자가 위에서 흘리신 피로 우리에게 구원이 임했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린 겁니다. H, Healer.
그분은 우리는 치료자라고 부릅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채찍에 맞음으로써 우리가 나음을 입었습니다. R, Resurrection. 예수님은 죽으셨을 뿐만이 아니라 부활하셨어요. 부활하심으로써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이 되어 주셨습니다. I, 임마누엘. 우리는 예수님을 임마누엘 하나님, 즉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우리와 함께 하셔서 자신을 계시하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고 계세요. S, Spirit, the Spirit of God. 예수님은 부활 승천하시면서 약속하신 성령을 우리에게 선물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예수 성령께서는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힘이 되어 주시고 우리를 보호 인도해 주십니다. T, Throne. 지금도 예수님께서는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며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고요. 결국에는 다시 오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립니다. Jesus Christ, 유대인, 복음, 아들, 우리, 구원자, 십자가, 치료자, 부활, 임마누엘, 성령, 보좌. 이 정도면 예수님에 관한 핵심 사항이 머릿속에 들어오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표현이 있어요. 바로 이것입니다. 온 우주를 만드신 분이 나 없이 살기보다는 나를 위해 죽는 편을 택하셨다. 부디 그 사랑 믿고요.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 힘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